자, 오늘 리뷰할 자전거는 즈위프트가 아닌 스위프트입니다. sweet하다는 뜻이죠. 굉장히 sweet하죠, 자전거가. 꼭 베스킨라빈스에서 파는 민트 초콜릿 같은 느낌입니다. 너무 색깔이 맛있게 생겼어요. 자, 이 자전거는 약 5년 전에 생산된 U복스 거의 최상급 울트라복스 제품입니다. 베이비복스 아닙니다. 울트라복스예요. 자, 이 스위프트 자전거는 장단점에 대해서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. 장점에 비해서 단점이 너무 부각된 제품인데 어떤 면에서 이 제품이 인지도가 조금 많이 올리지 못했냐면은 독일의 디자이너들이 독일에서 디자인한 제품입니다. 하지만 이 공장이 중국에서 모든 걸 검사하고 생산되기 때문에 가성비 중국 자전거라는 인식이 많이 박혔는데요. 요즘 대만, 중국 아닌 데서 자전거 만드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? 중국 싫고 국산 좋으면 국산 타시면 되지 왜 중국에서 만들었다고 싫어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UCI 제품이고요. 제가 이 자전거를 한번 시승을 해봤는데 상당히 경쾌하게 잘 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모든 제품에 이제 울테그라로 깔아놨고요. 마르코 형님의 안장 들어가 있습니다. 전립선에선 조금 비겁한 행동을 했지 몰라도 그래도 남자의 감성이 느껴지고요. 특히 여성분들이 더 많이 탑니다. 스위프트는. 여성 인스타분들을 잘 공략한 것 같아요. 분홍색 자전거도 있고 노란색 자전거도 본 적이 있는데 남자라면은 이런 어두운 민트 색깔의 자전거가 더 어울리지 않을까요?
자, 이 모양은 allround 스타일로 오르막, 내리막, 평지 모든 거 다 소화할 수 있고요. 상당히 멋있는 자전거죠. 자, 무게는요, 8.4kg인데요. 뭐 가방 빼고 또 뭘 뺄까요? 바퀴 좀 좋은 걸 바꾸면 7점 중후반대 예상합니다.